Mary had a little lamb, little lamb, little lamb. Mary had a little lamb, its fleece was white as snow. And everywhere that Mary went, Mary went, Mary went, and everywhere that Mary went, the lamb was sure to go. It followed her to school one day, school one day, school one day. It followed her to school one day, which was against the rules. It made the children laugh and play, laugh and play, laugh and play. It made the children laugh and play to see a lamb at school. And so the teacher turned it out, turned it out, turned it out. And so the teacher turned it out, but still it lingered near and waited patiently about, patiently about, patiently about, and waited patiently about till Mary did appear. Why does the lamb love Mary so, Mary so?
안녕하세요. 오늘은 풀무원에서 나오는 식물성 단백질 요리 두부 가지고 요 두부면 가지고요 크림 스파게티 하는데요. 네, 물론 여기 있는 거 가지고 할 거예요. 그리고 국물만 콩물로 할게요. 우유가 아니고 두유로 사용해서 만들려고 그래요. 아니, 요거 두부면으로 스파게티 만들려고 그러거든. 그래서 이제 요거를요, 이렇게 채 내려서 한 번만 씻어주세요. 마늘은 편으로 썰어줄게요. 마늘하고요, 양파하고요, 그 다음에 브로콜리만, 그리고 또 한 가지 버섯은 양송이 버섯을 넣겠습니다.
요거는 어떻게 썰까? 그냥 길게 썰어볼까? 너무 길어도 안 되겠다. 요것만 넣을게요. 너무 건더기가 없어서 하지만 이렇게 두부면이 아주 많은 브로콜리.
미안.
참 브로콜리 먹기가 쉽지가 않아요. 양송이는 아까 썰어 놓은 게 있어가지고요. 그냥 이거 양송이는 여기 있는 거 있어서 이렇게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준비했어요.
할머니 못나요.
기다려. 할머니가 올리브유 넣어서 2스푼이면 될까? 다나? 그 다음에 제일 먼저 볶아야 되는 게 마늘하고요. 양파를 볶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양송이와 브로콜리도 볶아줄게요.
할머니,
올리브유 1스푼 더 넣을게요. 이제 왜냐하면은 두부면 넣을 거예요. 살짝 두부면을 넣어서 이제 이거 맛있겠지, 다나?
이거 할머니 뭐해?
이거요. 두부로 만든 국수예요.
나 포크로 먹어도 돼.
네, 같이 먹어봐요, 할머니하고. 새로운 국수예요. 이거는요, 마카로니가 아니에요. 밀가루가 아니고 두부란다. 할머니가 맛있게 해줄게. 오늘 다니하고 할머니하고 둘이서 맛있는 거 먹어보자. 이게 두부기 때문에 오늘은 우유 붓지 않고요. 두유를 넣을 거예요. 자, 두유를 넣으면은요, 또 두부와 두유는 같은 가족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두유를 사용합니다.
자, 순하고 부드러운 검은콩 두유 넣었습니다. 오늘은 요거 폰타나 크림을 넣겠어요. 폰타나 크림. 폰타나 크림 속에는요, 머쉬룸하고요, 베이컨이 들어있어요. 우리 손주가 아주 가장 좋아하는 크림이에요.
먹어보고 싶어.
다 되면 할머니가 줄게.
이거 먹어.
기다려. 할머니가 지금 뭐 하고 있어? 요리하고 있지? 조금 기다려줘.
안 익었지.
조용히 기다려주세요. 네.
나도, 나도.
알겠습니다. 자, 일단 한번 맛을 보세요. 어때요? 맛이 어때요?
나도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소금으로. 자, 여기다가 뭐 넣을까, 다나? 우리, 후추, 좋아.
후추.
후추 넣겠어. 자, 후추 넣겠어. 우리 다니가 놀아 그러니까 넣어야지. 우리 손주가 놀아 그러니까. 자, 후추 넣었어요. 다시. 자, 할머니가 할게. 일단 요렇게요. 콩 두유도 넣고 풀면 두부면으로 크림 스파게티 만들었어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우유 안 넣고요. 콩 두유를 넣어서 만들었거든요. 네. 아우, 이제 저희 손주가 달라고 막 야단이에요. 네. 아우, 맛이 괜찮아요. 여러분. 한번 드셔보세요. 이렇게 해서 드셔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니, 잠깐만, 잠깐만. 감사합니다.
네.
네, 요리 오세요, 이제. 요리 오세요. 요리 앞으로. 접시 하나 갖다 줄까요? 뜨거운데.
이거.
그냥 먹을 거예요?
먹어.
네, 알겠습니다. 우리 손주가 먹겠네요.
코에서요. 접시 갖다 줄까요?
안 돼.
접시. 안 돼요? 야, 맛있겠다. 먹어봐. 뜨거워? 맛있어?
맛있어.
맛있지? 야, 우리 손주가 먹는 거 보니까 아주 맛있나 보다. 아, 미식가인데, 우리 손주가. 야, 아유, 맛있게 먹네. 여러분도 한번 꼭 해서 드셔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